반갑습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서림입니다. 평가 영상을 올리느라고 오래간만에 치매 문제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치매 프로그램 관리자에 대한 문제만 풀어보려고 합니다. 문제는 프로그램 관리자 교재를 중심으로 출제되었습니다. 일 번 다음 프로그램 관리자의 직업윤리 강령의 내용이 잘못 설명된 것은? 직업마다 그에 맞는 윤리 강령이 있는데요. 치매 프로그램 관리자 역시 하나의 직업으로 보고 직업윤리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어, 총 열여섯 개 항목 중에 일 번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건강관리는 물론 복장 및 외모 관리 등을 포함하는 자기 관리를 해야 한다. 맞는 윤리 강령이죠. 프로그램 관리자는 건강 문제로 인하여 업무에 지장을 주어서는 안 되고요. 대상자에게 감기나 코로나십구와 같은 질환을 옮겨서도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요. 근무 시 복장과 외모에도 신경을 써서 직원임을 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번 치매 대상자의 개인별 특성, 욕구, 기능 상태, 잔존 능력 등을 반영한 개별 프로그램을 연 일 회 이상 수립해야 한다. 이 번 잘못된 윤리 강령이네요. 프로그램 관리자는 치매 대상자의 개인별 특성, 욕구, 기능 상태, 잔존 능력 등을 반영한 개별 프로그램을 매월 수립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고요. 이를 위해서 평소 치매 대상자에 대한 관찰과 주변인이나 가족을 대상으로 치매 대상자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하고요. 이러한 정보를 기반으로 매년 일 회가 아닌 매월 치매 대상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수립하여 적용해야 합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삼 번 개별 프로그램 실행 과정에 대해서 요양보호사를 대상으로 급여 제공 모니터링 및 적정급여 제도가 이루어지는지 확인하고 기록해야 한다. 맞는 윤리 강령입니다. 모니터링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면 이를 수정, 보완하기 위한 적절한 supervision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치매 관리자는 매월 월별 프로그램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매월 모니터링 하셔야 합니다. 사 번 치매 대상자의 권익을 대변해야 한다. 역시 맞는 윤리 강령이죠. 프로그램 관리자는 치매 판정을 받은 장기요양급여 대상자에 대해서는 치매 대상자가 생활하시는 데서 발생하는 어려움에 대한 권익을 대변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번 치매 요양 서비스의 제공 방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치매 요양 서비스에서 가장 중요한 관점은 치매 대상자가 인간으로서 존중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치매 요양 서비스의 옳은 설명이죠. 치매 대상자가 인간으로서 존중받으며 지금까지 생활해온 지역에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야 합니다. 이. 치매 대상자의 자존감을 회복시키고 삶의 에너지를 불러일으켜 줄 수 있어야 한다. 역시 바른 설명입니다. 이상 증상으로 자존감이 저하된 대상자에게 단순히 서비스 제공자가 모든 것을 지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반영해서 스스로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 서비스 제공자가 무엇을 제공할 것인가 또는 그들을 어떻게 움직이고 생활하도록 할 것인가를 공급자 중심에서 고민해야 한다. 이것이 틀린 설명으로 정답이겠네요. 치매 요양 서비스는 공급자 중심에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무엇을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또는 무엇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치매 대상자 중심에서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사. 대상자의 정확한 욕구 파악을 통해 치매 대상자의 특성을 반영한 개별 지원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올바른 설명입니다. 치매 대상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기요양기관에서는 대상자의 정확한 욕구 파악을 통해서 치매 대상자의 특성을 반영한 개별 지원에 초점을 맞춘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다양한 치매 지원 관련 프로그램 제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삼 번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supervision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프로그램 관리자는 치매 대상자를 위한 서비스의 질 향상을 위해서 서비스 제공자인 요양보호사가 근무 중에 필요로 하는 supervision을 적절히 제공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러한 supervision 기능과 관련해서는 많은 문제가 출제되는 것 같습니다. supervision의 기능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행정적 supervision, 둘째, 교육적 supervision, 셋째, 지지적 supervision으로, 행정적 supervision은 직업 배경을 제공하는 것으로 조직의 구조와 장기요양 업무를 도울 기관 차원에서의 접근 방법을 제공하고요. 교육적 supervision은 업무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제공해서 업무 능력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지적 supervision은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심리적으로 지원하여 업무의 만족감을 지원하는데요. 각각 장애 요인은 조직, 무지, 정서 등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의 리더십, 지혜, 존엄성은 각각의 모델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 번 업무 만족감 지원에서 장애 요인은 무지가 아닌 정서로 틀렸고요.
이 번 리더십과 같은 효율적으로 과제를 수행하는 요양보호사의 모델은 업무 능력 개선의 기능에 해당하는 교육적 supervision이 아닌 직업 배경 제공을 목표로 하는 행정적 supervision이고요. 삼 번 경험과 지식 공유, 전문적 성장 제공, 조언과 제안, 문제 해결 원조 등은 업무 능력 개선을 위한 교육적 supervision으로 정답은 사 번 조직의 구조와 장기요양 업무를 도울 기관 차원에서의 접근 방법을 제공하는 것은 직업 배경을 제공하는 행정적 supervision이 되겠습니다. 사 번 프로그램 관리자가 일상 업무에서 오제이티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잘못 설명한 것은 일. 방문요양은 요양보호사 개개인의 지식, 기술을 세분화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한다. 틀린 설명이죠. 방문요양은 요양보호사 개개인의 지식이나 기술을 세분화하는 것이 아니고 요양보호사들을 그룹으로 통합을 시켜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정답입니다. 이 번 오제이티는 요양보호교육원에서 배운 것을 심층적으로 적용하는 실천과 그 결과에 따른 효과 및 개선 사항 등을 평가하는 두 가지 학습 특징이 있다. 맞는 설명입니다. 삼 번 오제이티의 모든 내용을 단시간에 경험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못하다. 역시 맞는 말이고요. 사 번 신임 요양보호사의 연수과정, 오제이티, 자율학습 등 다양한 학습 기회가 필요하다. 역시 맞는 말로 어, 단시간에 경험하는 것이 현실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신임 요양보호사한테는 연수과정이나 오제이티, 자율학습 등의 다양한 학습 기회가 주어져야 합니다. 오 번 요양보호사를 위한 오제이티 환경으로 잘못 설명된 것은 오제이티는 신임 요양보호사를 지도하는 프로그램 관리자 혼자 참여하여 진행한다. 어, 틀린 답이죠. 오제이티는 신임 요양보호사의 지도 담당인 프로그램 관리자, 그리고 기관장, 동료, 인사 담당자 등 사업장의 전 직원이 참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정답입니다. 이 번 관리자는 신임 직원 오제이티의 목표, 기본 방침을 책정한다. 관리자는 신임 직원 오제이티의 적절한 직장 환경을 조성해야 하고요. 서비스의 질 향상을 목표로 하는데 구체적으로 오제이티의 목표, 기본 방침을 책정하고 그것을 사업소 전체에 이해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설명입니다. 삼 번 오제이티의 목표, 평가 방법, 오제이티의 지속적 개선 방법 등에 대한 정보를 공개합니다.
역시 올바른 설명으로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 오제이티의 목표, 그리고 학습 성과를 어떻게 측정하는지, 평가 방법, 오제이티 구조 재검토는 어떻게 할 것인지, 오제이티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방법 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번. 관리자는 자신의 지식과 기술을 알기 쉽게 전달해야 한다. 역시 올바른 설명으로 신임 직원에게 자신의 방식을 강요해서는 안 되고요. 자신의 지식과 기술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번. 치매 케어자의 마음가짐에 대한 내용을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일. 치매 대상자의 잔존 능력을 활용하도록 돕는 것은 감각 자극하기가 아니고 능력 이끌어내기 마음가짐입니다. 틀린 설명입니다. 이 번. 서로 의견을 나눈 뒤 결정하는 것은 공감하고 이해하기가 아니죠. 어, 이, 서로 이해하기의 마음가짐입니다. 그래서 역시 틀린 설명입니다. 삼. 모든 생활 속에서 활동 범위를 넓혀주는 것은 창의적 활동 유도하기에 들어간다. 정답이네요. 모든 생활 속에서 활동 범위를 넓혀주면 치매 대상자는 창의적 활동이 가능해집니다. 사. 신체적 접촉의 중요성은 서로 이해하기가 아닌 감각을 자극하기 위해 필요한 마음가짐입니다. 칠 번. 요양보호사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요양보호사의 직무수행 평가는 인사관리 목적과 업무수행 향상 목적으로 평가를 수행해야 한다. 올바른 설명입니다. 요양보호사 직무수행에 대한 평가는 개인이 직무를 얼마나 잘 수행하는지에 대해 정확한 측정치를 제공하는 것으로 직무수행 평가는 인사관리 목적, 업무수행 향상 목적으로 어, 수행을 합니다. 이 번. 직무수행 평가자는 상사평가, 부하평가, 고객평가 등의 세 가지가 있다. 어, 틀린 답이죠. 직무수행 평가자는 상사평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료평가, 부하평가, 자기평가, 고객평가, 다면평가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답입니다. 삼 번. 요양보호사 평가에 대한 내용은 고객 서비스, 근무 태도, 업무 능력에 대한 내용으로 구분된다. 올바른 설명이고요. 사 번. 지침이나 매뉴얼을 잘 이해하는 것은 업무 능력에 대한 평가 영역에 해당한다. 역시 올바른 설명으로 업무 능력에 대한 평가는 업무 지식과 기술, 기능, 이해력, 표현력 등이 해당하는데요. 지침이나 매뉴얼 이해 외에도 필요한 지식을 익히는지, 업무 관련 규칙이나 규정, 명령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올바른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 업무 방식에 무리나 낭비와 빈틈은 없는지, 그리고 믿고 일을 맡길 수 있는지, 회사와 상사, 가족, 치매 대상자가 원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지, 중요한 요청이나 지시를 수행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업무 이해를 위해서 질문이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자신의 의견이나 주장 등을 할 수 있는지, 논지가 분명한지, 어, 객관적이고 공정한 표현을 하는지 등이 있습니다. 팔 번 다음 중 인지훈련 도구별 특성으로 잘못 설명된 것은 일. 음악활동은 심신건강 및 언어능력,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 맞는 설명이죠. 음악활동을 통해서 대상자는 심신의 건강 및 언어능력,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받고요. 기분을 전환시키게 됩니다. 이. 일정한 순서와 방식으로 손을 움직이게 하여 뇌의 모든 부분을 자극하는 것은 인지카드가 아닌 손 운동입니다. 틀린 설명으로 정답입니다. 인지카드는 그림자를 활용한 지각력, 대상 이름 대기의 언어 및 기억력, 그리고 카드 배열을 통해서 문제 해결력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삼. 인지훈련 워크북은 지남력, 주의력, 언어, 기억, 지각, 구성력, 전두엽 기능을 자극하는 프로그램이다. 맞는 설명이고요. 사. 미술활동은 손을 사용한 소근육 운동과 그림 형태의 지각 등을 통해 두뇌 기능을 자극한다. 역시 맞는 설명입니다. 구 번 모니터링과 관련한 내용으로 잘못 설명된 것은 모니터링은 프로그램 관리자에게 매우 중요한 업무 중 하나인데요. 일. 모니터링의 목적은 프로그램 관리자가 작성한 프로그램 계획을 기준으로 급여 제공이 적절하게 제공되는지를 파악하는 과정이다. 모니터링의 목적을 잘 설명했습니다. 프로그램 관리자는 대상자의 상태 변화를 고려해서 급여 내용을 탄력적으로 조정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매월 모니터링을 실시해야 합니다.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대상자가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서비스 내용을 변경할 필요가 없다. 치매 대상자의 경우 목표 달성 여부와 대상자의 변화 상황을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모니터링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대상자가 원하지 않는 경우에도 서비스 내용은 변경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잘못된 설명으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급여 제공 계획에 근거하여 제공된 서비스 내용에 대상자 및 그 가족이 만족하는지 여부를 살펴야 한다.
치매 관리자는 치매 대상자를 위한 요양 서비스 제공의 가장 중점적인 목표를 대상자의 상태에 맞춘 서비스를 제공해서 그들의 잔존 능력을 유지시키고요. 그들이 가급적 오랫동안 지금까지 생활해온 환경에서 삶을 유지하는 데 어, 두어야 하므로 대상자 및 그 가족의 만족도를 중요한 지표로 삼아야 합니다. 올바른 설명입니다. 사. 프로그램 관리자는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 역시 올바른 설명으로 프로그램 관리자는 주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당초 대상자 및 그 가족들이 동의한 서비스 내용에 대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십 번. 한국의 지역사회 자원연계 사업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은 일. 한국의 지역사회 자원연계 사업의 목적은 장기요양 수급자의 다양한 욕구 수준에 적합한 지역 중심의 공공 및 민간 서비스 가용 자원 발굴과 맞춤형 서비스 연계를 하기 위한 목적을 둔다. 틀린 설명이죠. 한국의 지역사회 자원연계 사업은 장기요양 수급자 및 등급 외자의 다양한 욕구 수준에 적합한 지역 중심의 공공, 민간 서비스 가용 자원 발굴 및 맞춤형 서비스 연계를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는 서비스의 중복 방지를 파악할 수 없다. 역시 잘못된 설명으로 지속적인 관리는 서비스의 중복 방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서비스 조정을 통해서 복지 사각지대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 보험제도의 만족도가 높아지면 서비스 제공기관 지원보다는 대상자들의 욕구 및 선택권을 중시하는 형태로 발전한다. 정답입니다. 사 번. 유관기관 협조체계 구축 사업을 위해서 시설 서비스 기관이 거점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틀린 설명으로 유관기관 협조체계 구축 사업을 위해서는 시설이 아닌 재가복지 서비스 기관이 거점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상 치매 프로그램 관리자 문제들을 풀어보았습니다. 모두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 서림이었습니다.